네? 아! 어!
파이널 곡을 지금 들려준다. 아, 이거 침이 나오네.
내 옆에 빈자리 때 온기까지 여태 그대로야.
우와, 너무 좋아. 오! 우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희가 너무 하고 싶었던 곡을 이렇게 파이널 곡에 만나게 돼서
너무 좋았습니다.
제 입으로 이런 말 그랬지만 이런 경연에서 우승을 많이 시켜봤거든요. 그런 경험에서 비롯한 촉으로는 뭐 사실 우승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염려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팀이 불렀으면 하는 마음에서 곡을 썼고요. 이 팀밖에 못 부른 좀 어렵고 섹시하고 웅장한 노래 만들어야겠다 하고, 감정선도 되게 복잡하고 처절하고 꿈에서라도 날 안아달라 이런 키워드에서부터 곡을 쓰기 시작했고요. 후반부로 갈수록 모든 걸 다 폭발시켜내고 지쳐 쓰러지는 음악을 <laughs> 만들어봤습니다.
우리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주시고 만들어 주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너무 좋았습니다.
빨리 하고 싶었어요.
혹시 여러분들이 또 이 곡에 대해서 해석하는 방향이 있고 또 어떤 아이디어들이 있을 것 같아서 어떤 생각이 있으세요?
저희 네 명이서 어떻게 하면 우리의 네 명의 노래를 소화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 저희가 느꼈을 때 벅찬 게 좀 크더라고요. 그래서 파이널 무대인 만큼 네 명이서 뭔가 지금까지 해온 뭐 음악 그런 가사를 녹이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어떻게 보면 이런 실현적인 부분에서는 사랑이나 일이나 비슷한 것 같거든요.
네.
멤버분들이 마음이나 열정들을 이 곡에 녹이면 훨씬 더 많이 와닿을 것 같고, 노래 딱 끝났을 때 자연스럽게 다들 눈물에 흐르고 있으면 뭐 멋있을 것 같다는 상상이 드네요.
그 얘기 했었어요. 마지막 떼창 부분에서 하다 울면 어떡하냐고.
갑자기 저도 눈물 날 것 같아요.
지켜줘 네가 이 길의 끝에서 날 안지 마.
뭐가 날까?
괜찮았는데.
브라보! 뭐야? 뭐야?
완전 깜짝 놀래가지고 순간 숨이 딱 멈칫했어요.
브라보! 뭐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열심히 하고 있구만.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하고 있구만. 우리 훈민제빛.
전혀 상상 못했어요. 저는 새로운 뭐 미션을 준다던가 뭘 하러 오신 줄 알았어요.
우리 심사위원들이 파이널 진출 팀에게 찾아가고 있어.
오! 사실 저희끼리도 한번 심사위원들 만약에 오시면은 누구 왔으면 좋겠냐 했을 때 얘기했었거든요.
사실 나도 훈민제빛 아니면 안 간다고. 어쨌든 이렇게 뭐 시작한 지 우리가 벌써 이렇게 됐는데 파이널까지 올 줄 알았어?
전혀
몰랐어요.
자, 내 눈을 바라봐. 몰랐어?
저 진짜 몰랐습니다.
아, 몰랐다.
저는 진짜
몰랐어?
저는 중간에 떨어질 줄 알았습니다.
확실해?
아.
저는 광탈할 줄 알았어요. <laughs> 저는 광탈할 줄 알았어요.
<laughs> 민서는 진짜 그게 좀 보여. 매 무대에서 약간 내가 여기에? 약간 이런 모습이 보여가지고 되게 귀엽고.
네.
내가 볼때 제이창.
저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야, 네. 근거 있는 자신감. 맞아. 파이널까지 이렇게 와가지고 너무 감회가 새롭고.
그러니까요.
그쵸.
과거 얘기를 좀 해봤는데 앞으로 나아가야 할 파이널 신곡 너무 궁금해.
전에 보여드렸던 플라워랑은 완전 결이 다른.
완전 결이 다른 곡입니다.
너무 기대되는데 이거 한번 들어볼 수 있나 우리?
네, 그럼요.
내 앞에 놓인 자리 그때의 모습까지 그때 그대로야.
나비들 내 상처 위에
이 길의 끝에서 날 안아줘.
아, 잘한다 너네.
오, 진짜.
앞에 스타트 너무 좋고 수근이가 잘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좀 더 뭔가 디테일이 살아있었으면 좋겠어. 노래가. 가성 하는 데 있잖아. 호흡을 더 써서 확실히 확 감아줬으면 좋겠어.
이대로 무뎌질까?
약간 그런 느낌.
아, 네, 알겠습니다.
뭐 뒤에 끝처리라든지
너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조금 아쉬운 부분들도 막 얘기 너무 많이 해주셔서 그 시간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가사 이야기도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심정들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 이 듣는 사람들에게.
뭔가 저희가 연습생 생활, 가수 생활, 그리고 빌드업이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오면서 과정들을 좀 가사에도 녹인 내용.
야, 민서는 집중 진짜 잘 되겠다.
제가 항상 연습생 생활하면서도 그대로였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여기서 조금 나왔던 것 같아가지고.
어쩐지 앞에 너무 좋았어.
몰입이 좀 제. 내 앞에 놓인 자리 그때의 모습까지 그때 그대로야.
4년 동안 데뷔를 못했거든요.
연습생 생활을 하다가 부상을 당해가지고 4년을 했는데 2년을 춤을 못 춰가지고 옆에 이제 많은 친구들이 데뷔하는 걸 보면서 좀 많이 우울하고 좀 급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데뷔하면은 모든 게 다일 줄 알았는데 데뷔를 하고 나니까 못 쓰는 무대도 너무 많고 이 무대 갈증이 너무 많은 거예요. 많은 무대를 서고 싶었고 다양한 걸 할 줄 아는 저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뭐라고 해야 될까? 난 정말 열심히 막 오랜 시간 동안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아직도 뭔가 이 자리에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지? 걸어간다, 좀 늦더라도 빛을 따라 우리의 꿈을 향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 노래하고 싶구나. 무대에 서고 싶구나. 난 확실히 노래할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사소한 조명 하나하나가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었어요. 이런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의 강점, 저의 목소리 제대로 보여드리고 증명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굉장히 약간 데뷔가 간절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형들이랑 데뷔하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 꼭 이 기회를 붙잡고 싶습니다.